기후변화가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심각한 위기로 떠오르면서 일상 속 실천을 통한 대응 방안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정부와 국제사회의 정책적 노력 외에도 개개인의 생활 속 친환경 실천이 기후위기 극복의 중요한 열쇠로 주목받고 있다. 사진 출처, 기후 위기의 경고 이미지 챗GPT 생성, 에너지 절약 가정에서 시작해야전문가들은 에너지 절약의 첫걸음으로 고효율 가전제품과 조명을 사용할 것을 권장하고 있다. 특히 대기전력 차단을 위한 플러그 제거 습관은 불필요한 전력 소비를 줄이는 데 효과적이다. 이는 소소하지만 실질적인 탄소 감축으로 이어진다는 평가다. 자가용 대신 대중교통 선택 증가. 탄소 배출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교통 부문에서도 개인의 실천이 강조된다. 대중교통 이용이나 자전거 도보 이동은 탄소 배출을 줄이는 대표적인 생활 습관으로 자리 잡고 있다. 최근에는 전기차와 같은 친환경 차량으로의 전환도 점차 확대되고 있다. 일회용품 줄이기와 자원 재활용 중요성. 대두생활 폐기물 감축을 위한 재활용 및 재사용도 중요하다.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다회용품을 활용하는 문화는 일상에서 실현 가능한 기후 대응 전략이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한편 물건을 공유하거나 재사용하는 방식도 자원순환에 도움이 된다. 식습관 변화가 환경에 미치는 영향. 식생활 변화도 기후위기 대응의 주요한 축이다. 지역에서 생산된 식재료 소비와 채식 위주의 식단은 농축산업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를 줄이는 효과가 있다. 전문가들은 음식물 쓰레기 감축과 유기농 식품 소비 역시 환경보호에 기여한다고 강조한다. 물 절약도 탄소 감축에 기여. 물 절약 역시 간과할 수 없는 실천 항목이다. 샤워 시간을 단축하고 절수형 설비를 사용하는 등 일상적인 물 절약 습관은 수자원 보전은 물론 에너지 절감에도 연결된다. 정원 물주기 시 빗물 재활용과 같은 방식도 권장된다. 기후변화 대응은 거창한 계획보다도 일상에서 실천 가능한 작고 반복적인 행동이 모였을 때 비로소 효과를 낸다. 기후 전문가는 지구 환경은 개인의 행동으로부터 시작된다며 기후위기에 대응하려면 지금 당장 실천 가능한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밝혔다.
사진 출처, 챗GPT 이미지, 국제에너지기구, IEA에 따르면 개인이 에너지 소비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교통수단을 바꾸는 등의 행동만으로도 연간 온실가스 배출량의 20% 이상을 줄일 수 있는 것으로 분석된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개별 행동이 지역사회로 확산될 경우 기후변화의 흐름을 실질적으로 바꿀 수 있다고 보고 있다. 기후위기는 개인의 삶과 밀접하게 연관된 문제이며 일상 속에서의 실천이 가장 강력한 대응 수단이 될 수 있다. 전력 절약, 교통수단 변화, 재활용 습관, 채식 중심 식단, 물 절약 등은 누구나 지금 바로 실천 가능한 행동으로 평가된다. 이러한 작은 노력이 모이면 거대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견해다. 기후변화는 막을 수 있는 위기다. 모든 개인이 실천에 나서야 할 때다. 전구를 끄고 자전거를 타며 일회용 컵을 줄이는 행동이 모여 지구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 지금 실천하지 않는다면 언젠가 후회하게 될 것이다. 기후위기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다.